돌아섭니다. 박주영입니다. 박주영 밀고 갑니다. 박주영 다시 한번 접고 박주영 끌고 들어가면서 슛!
선배님, 같이 뛰어서 영광입니다.
어머.
이런 이런 야속한 세월, 한일전의 낙지 같은 부드러움은 사라진 채 각목같이 변해버린 야속한 몸뚱아리를 휘날려보는 주선배를 바라보며 외데고르는 조용히 눈물을 훔칠 수밖에 없었다. 외데고르는 다짐했다. 이 한 몸 부서지더라도 백 번이고 천 번이고 주선배를 위해 공을 뺏겠다고 말이다.
선배님, 지렸습니다. 선배님, 쌌습니다.
팀원 간의 화목함을 즐기던 그때 우리 왜 씨발 지고 있는 거니? 주선배를 위해 수비를 하겠다고 한 건 맞지만 그렇다고 네가 올라가란 소리는 아니었다. 아, 야속한 둘이. 꽤 빈 공간을 잘 보고 올라가는 건 맞는 것 같지만 그렇게 무기력할 거면 그냥 쳐내려와서 수비만 해줬으면 좋겠다 이 말이다.
같이 뛰어서 영광입니다, 선배님.
이 새끼들 요즘 오버래핑하는 풀백들 많다고 삘 받은 거냐? 파이브백 만든 첫 번째 감독이 어떤 새끼? 대표로 뒤지게 쳐맞을 줄 알아라. 컷. 커트. 선배님 받으십시오.
아이고 이런.
컷. 선배님 받으십시오.
아이고 이런.
이 씨발 선배님, 제 배급이 존나 만만하십니까? 좀 성의있게 다뤄주시면 감사. 저 개새끼가 뒤늦게 외데고르는 깨달았다. 어제 폭발치고 온 새끼마냥 피식피식 쓰러지는 것이 얘는 그냥 keeping 자체가 안 된다는 것을 말이다. 하지만 걱정 마라. 나 드리블 황신 외데고르가 상대의 진영을 산채로 찢어줄 테니 말이다. 응, 사실 같이 쳤.
Cruising through the city with the top down, what's up? I ain't got no titties, but my butt's like, what's up? We eating good while you feed on gossip. Unapologetic, and we came to run this. I think I get it now, see it clearly now. I see it. I think I get it, we the shit, we the shit now. I think I get it now, see it clearly now. I think I get it, we the shit, we the shit now. Color code red, if you're dealing with me. Hey. Light a fire, I'm a sage, negativity. Yeah, I can do it, don't need you to watch me.